서울 종로구 평화롭던 노년의 아침이 뒤집힌 건 오늘 아침 속보 하나 때문이었다. 정부 공공 플랫폼에서 진행된 이백억 원 규모의 엔에프티 경매가 가짜 경품 사기로 드러난 것이다. 특히 이 사기단은 은퇴자들과 중장년층을 주요 타깃으로 고가의 디지털 자산을 판매하며 대대적인 홍보를 진행했다. 피해자는 전국 팔백 명 이상, 이 중 절반 이상이 육십 대 이상 고령자들이었다. 박상현 오십팔은 세무사 이소연의 멘토이자 은퇴 후에도 중장년 상담 봉사단의 일원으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었다. 오늘도 그는 강북 노인복지회관에서 에이아이 시대의 안전한 통장관리법 강의를 하고 있었고 중간 쉬는 시간에 들려온 뉴스에 그는 얼굴이 굳었다. 이거 우리 조합에서도 열 명 넘게 들어갔을 텐데. 어르신들의 재테크 열풍이 디지털 사기와 만나는 현실이 충격적이었다. 더 놀라운 건 이 사기 사건과 최근 국세청이 도입한 에이아이 세무감시 시스템이 충돌한 지점이었다. 엔에프티 경매 수익이 모두 통장으로 들어온 이들 중 몇몇은 일천만 원 이상 입금으로 이상 거래로 자동 분류되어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되었다는 것이다. 거래 목적은 사기였지만 세금 기록은 현실입니다. 박상현의 이 한마디가 복지회관을 싸늘하게 만들었다. 이소연 오십이은 현장에 있지 않았지만 곧장 서울세무사협회의 요청에 피해자의 금융 흐름 분석에 착수했다. 놀랍게도 피해자 다수는 생활비와 투자를 같은 계좌에서 처리하고 있었으며 현금 출금과 입금이 반복되어 자금 세탁 패턴으로 의심된 상태였다. 그녀는 분명히 말했다. 이제는 잘못 쓴 게 아니라 어떻게 썼는지가 문제되는 세상입니다. 엔에프티 사기는 단순한 자산 손실에 그치지 않았다. 피해 어르신들은 자신의 통장 패턴이 에이아이에 찍히며 세무조사 대상이 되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다. 평생 성실히 살고 은퇴 후 재산을 불려보려 했던 노력이 졸지에 범죄 혐의와 결합된 느낌이었다. 박상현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중얼거렸다. 돈을 잃고 마음까지 털리면 진짜 노후는 끝입니다. 정덕순 육십칠은 제주 서귀포에서 조용히 살아가는 평범한 은퇴자였다. 그녀는 요즘 한창 유행 중인 틱톡 댄스 챌린지의 손주와 함께 참여해 전국적인 인기를 얻었다. 영상을 찍는 건 손주였고 배경에는 할머니 생활비 줘서 고마워요 라는 자막과 함께 계좌 입금 알림이 뜨는 장면이 포함돼 있었다. 단순한 연출이었다. 그러나 이 영상이 불러온 결과는 상상 이상이었다.
영상은 순식간에 백만 조회수를 넘겼고 방송사 인터뷰 요청까지 이어졌다. 하지만 동시에 국세청 에이아이 감시 시스템이 이 영상을 포착했다. 해당 계좌에서 실제로 매달 삼백만 원씩 일정하게 입금된 기록이 있었고 이 패턴은 에이아이 시스템에 의해 증여 거래로 자동 분류되었다. 그 결과 정덕수는 아무 예고도 없이 세무조사 통보를 받았다. 이게 무슨 일이래요. 그냥 손주랑 재미로 한 건데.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이소연 세무사는 즉시 조사를 도왔다. 이건 명백히 에이아이의 과잉 판단입니다. 하지만 통장은 사실을 숨기지 않았다. 정덕수는 손주의 대학 등록금과 월세 일부를 생활비 명목으로 보내주고 있었으며 현금 영수증도 없고 별도 기록도 없었다. 그녀는 말했다. 카드도 안 쓰고 증빙을 남기지도 않았어요. 그냥 가족이잖아요. 국세청 입장에서 중요한 건 의도가 아닌 기록이었다. 에이아이 시스템은 감정이 없고 패턴만 본다. 반복적 송금과 일정한 금액, 입금자와 수신자의 관계가 등록되지 않았을 경우 그것은 곧 증여로 판단된다. 특히 최근 에스엔에스에서의 자산과시 영상과 결합되면 에이아이는 그 영상을 증거로 간주할 수 있다. 이 사건은 또 한 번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다. 중장년층의 에스엔에스 활용과 가족 간 자금 흐름이 에이아이 시스템과 부딪힐 때 얼마나 치명적인 오해가 발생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사례였다. 박상현은 회의 자리에서 조용히 말했다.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세대에게 이건 너무나 무서운 덫입니다. 이소연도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다. 이젠 영상 하나도 조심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충남 예산에서 퇴직 후 농사만 짓던 김태민 육십오는 최근 마을 도시계획에 따라 밭 한 필지를 삼억 원에 매각했다. 그는 이 돈 일부를 통장에 입금하고 일부는 건강 문제로 보험 상품을 알아보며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에 가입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됐다. 플랫폼에서 요구한 건강 기록을 등록한 직후 보험사 에이아이가 김태민의 건강 위험도를 높음으로 분류했고 이에 따라 고액 보험금 청구가 승인되었다. 그러나 이 기록과 입금 내역이 국세청 에이아이 감시망에 포착되었다. 김태민은 자신이 받은 보험금 일부를 다시 현금으로 인출하고 다른 계좌로 송금했으며 건강기록에 과장된 내용이 허위 자료에 기반한 고의적 소득 이동으로 해석된 것이다. 그는 세무조사 통보를 받았고 조사 과정에서 밭매각에 대한 양도소득세 신고 누락까지 드러났다.
땅 판 건 알았지만 보험이 왜 문제죠? 김태민은 당황했다. 이소연은 즉시 사실관계를 정리했다. 보험금 수령은 과세 대상이 아니지만 허위 건강정보를 제공한 사실이 있다면 의도적 허위 자료로 간주될 수 있다. 게다가 보험사와 국세청은 에이아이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교환하고 있었고 특정 계좌에 고액이 입금되었을 경우 자동 연계가 되는 구조였다. 박상현은 이런 사태를 보며 단호히 말했다. 디지털 기록은 증거이자 덫입니다. 쓰면 남고 안 써도 이상합니다. 이 말은 강의에서도 인용되었고 중장년 청중들은 경악했다. 이소연은 강조했다. 건강보험도 자산입니다. 서류와 기록, 무엇을 어디에 입력하든 항상 진실만 입력하세요. 김태민은 결국 미신고 가산세와 지연이자까지 포함된 세액 천사백만 원을 납부하게 됐다. 그는 말했다. 나는 그냥 농부였는데 컴퓨터가 나를 잡았네요. 사건은 끝났지만 여운은 길었다. 중장년층이 자신의 손으로 입력한 디지털 정보가 곧 세금의 기준이 되는 시대가 이미 시작된 것이다. 서울 강북에 사는 최미란 칠십은 외동딸의 결혼을 앞두고 손주가 첫 집을 마련한다는 소식을 들었다. 기특하고 대견했던 마음에 그녀는 말없이 일억 원을 현금으로 찾아 건넸다. 이건 내 집 계약금이야. 잘 살아라. 평생 알뜰히 모은 노후자금이었지만 딸과 손주를 위한 것이었기에 아깝지 않았다. 그러나 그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세금 폭탄이 찾아왔다. 손주는 부동산 계약서에 외조모로부터 일억 원 수령이라고 명기했고 이 문서는 그대로 국세청 시스템에 자동으로 보고됐다. 문제는 그 돈이 신고되지 않은 증여였다는 점이었다. 국세청은 즉시 증여세 누락으로 판단하고 손주에게 과세 통보를 보냈으며 여기에 무신고 가산세와 지연이자까지 붙은 총액은 천칠백만 원에 달했다. 최미란은 황당했다. 내가 벌어서 내 딸 주는 건데 왜 벌금이 붙어요? 하지만 이소연은 설명했다. 세법상 증여는 받는 사람이 세금을 냅니다. 마음이 아니라 금액과 증빙이 기준입니다. 최미란은 영수증도 계약서도 남기지 않았고 자금 출처 증빙 또한 없었다. 결과적으로 국세청은 이 자금을 탈세 가능성 있음으로 간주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손주의 부동산 계약이 진행 중이던 시점, 세금 문제로 대출 승인에 문제가 생겼고 계약이 지연되면서 위약금까지 발생했다. 선한 마음이 결국 가족 전체의 금전적 손실로 이어진 것이다.
이 사건은 지역 언론에도 소개되었고 현금 증여와 세무 리스크라는 타이틀로 세무사협회에서도 특별 발표가 진행되었다. 이소연은 마지막 강의에서 다음과 같이 정리했다. 사랑은 주는 것이지만 기록은 남기는 것입니다. 가족 간에도 절차와 기준을 갖춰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강의를 듣던 박상현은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다. 그게 요즘 시대의 효도입니다. 남에게 피해 안 주고 내가 책임지는 것. 그리고 그들은 다시 조용히 일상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그 교훈만큼은 뚜렷이 남아있었다. 한 달 전 세무사무소로 급하게 달려온 상담자는 다시 최미란이었다. 이번에는 외동딸이 아파트를 구매하면서 취득세와 중개 수수료 등 약 천만 원을 마련하지 못해 최미란이 본인 계좌에서 대신 납부했다는 것이었다. 어머니가 도와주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한 행동이었지만 국세청은 이 또한 자녀가 부담해야 할 세금을 대신 납부한 것으로 간주해 추가 증여로 판단했다. 이소연은 컴퓨터 앞에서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딸에게 증여한 일억 원 외에도 이 일천만 원이 합산되어 전체 증여액이 일억 일천만 원으로 재산정됩니다. 따라서 기존 증여세 계산이 무효 처리되고 새롭게 과세가 결정됩니다. 최미란은 황망했다. 내가 내 돈을 써도 이런 식이면 도대체 가족끼리는 뭘 못해요? 이소연은 설명을 덧붙였다. 세금은 책임의 주체가 명확해야 합니다. 딸의 취득세는 딸의 부담이고 대신 낼 경우 그 액수는 혜택으로 보고 세무상 증여로 분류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의 세법입니다. 최미란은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다. 그저 도와주고 싶었던 거예요. 이 사건은 국세청 내부 사례 교육에도 회람되었고 가족 간 납부 의무 이전과 세법 적용이라는 제목으로 공무원 교육 자료로도 활용되었다. 이소연은 회의 후 박상현에게 말했다. 이런 일은 더 많아질 거예요. 가족이라는 이유로 기준 없이 돈을 움직이는 세대니까요. 박상현은 회의실을 나서며 입을 열었다. 세금은 감정보다는 계약입니다. 최미란의 사례는 단지 금전 문제가 아니었다. 가족 간의 선한 의도가 법과 충돌할 때 어떤 결과를 낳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 것이다. 이소연은 발표 말미에 강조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돈을 주시기 전에 반드시 상담을 받으세요. 가족 간에도 세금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이소연은 상담 사례들을 정리하며 한 가지 사실에 계속 부딪혔다. 세금은 감정의 영역이 아니라 오로지 데이터와 구조로 움직입니다. 그녀는 박상현과 함께 국세청 에이아이 시스템 개발 자문에도 참여하고 있었기에 시스템의 작동 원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 원리는 냉정했다. 반복되는 패턴, 일정 금액 이상 거래, 입출금 간격 등 모든 건 수치일 뿐이었다. 예컨대 하루에 일천만 원 이상 인출하면 자동 보고, 같은 날짜에 반복적 인출이 있으면 의심거래, 특정 시기 집중 입금 후 다른 계좌로의 송금이 있으면 자금 세탁 가능성. 어느 하나도 사람의 의도는 고려되지 않았다. 이소연은 이를 종종 감정 없는 수사관이라 불렀다. 이 시스템은 오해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해도 못하죠. 정덕순 어르신의 사례도 마찬가지였다. 손주의 등록금이라고 세 번에 걸쳐 돈을 보낸 것. 그의 입장에선 배려였지만 에이아이는 금액 쪼개기 패턴으로 인식했다. 박상현은 이 현상에 대해 자산을 나눠 쓴다는 건 과거 방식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나누었는가가 더 중요해진 시대예요. 라고 말했다. 이소연은 최근 통장 내역을 점검하는 중장년층을 위해 무료 컨설팅 소프트웨어를 준비 중이다. 입력된 계좌 정보를 에이아이 알고리즘과 비교해 위험 거래 여부를 사전에 알려주는 구조다. 이름하여 사전세금 점검표. 상담센터에선 하루 백 건이 넘는 신청이 몰리고 있다. 모르기 때문에 당합니다. 지금은 모르면 돈을 잃는 시대입니다. 나는 가족에게 돈을 준 것뿐인데요. 땅 팔아서 내 통장에 넣은 것뿐이에요. 이처럼 순진한 항변은 더 이상 국세청 앞에선 통하지 않았다. 시스템은 감정을 읽지 않으며 정황도 감안하지 않는다. 그런 점에서 박상현은 한 문장을 다시 은조렸다. 세금은 감정보다 앞서고 법은 의도보다 먼저 움직인다. 이소연은 지난 여섯 개월 동안의 사례를 총정리하며 노년층 대상 세무조사 회피 오원칙을 정리했다. 각 조항은 실제 조사를 받은 어르신들의 고통을 반영한 결과였다. 첫째, 하루 일천만 원 이상 현금 입출금은 피할 것. 둘째, 가족 간 송금은 비정기적이며 소액으로 처리하고 명확한 용도 증빙을 남길 것. 셋째, 자녀 대신 지불하는 각종 세금은 반드시 증여 신고와 함께 처리할 것. 넷째, 보험금 디지털 자산 등 모든 수익은 사전에 세무 상담을 거칠 것.
다섯째, 통장 흐름과 영수증 기록을 일상화할 것. 그녀는 이 내용을 영상과 브로셔로 제작하여 각 지역 복지관과 은행에 배포했다. 반응은 뜨거웠다. 나는 그냥 손주 주려고 준 건데 왜 탈세가 돼요? 라며 울던 최미란 어르신도 이제는 돈보다 기록이 먼저입니다. 라며 자료를 복사해 갔다. 박상현은 은퇴자 대상의 교육 자료로 이 내용을 재정비해 전국 은행에 연계 배포했다. 그들의 활동은 언론에서도 소개되며 사회적 반향을 일으켰다. 서울시청에서도 그들을 초청했다. 에이아이 시대의 금융 리터러시 포럼에서 이소연은 마지막 발표자로 연단에 섰다. 그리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세금은 피해자가 없기 때문에 자신이 가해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모르고 있다면 벌금은 벌이 아니라 수업료가 됩니다. 박상현은 무대 아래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가슴엔 늘 한마디가 새겨져 있었다. 내가 준 돈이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도록. 그리고 그들은 계속 걸었다. 변화하는 세상의 언저리에서 여전히 사랑을 지키기 위해 법과 맞서는 중년들이 있었다.